고라니, 고라니가, 고라니가 이렇게 다 뜯어먹었어요.
나, 나와 있길래. 이거 봐봐. 이거, 이거 뜯, 뜯, 뜯어먹고 이렇게 나와.
어. 야! 어, 진짜. 너 나오래. 거기 앉으면 안 돼. 근데 굉장한 걸 발견했지.
응.
우와. 고라니들이. 어머, 우리 하강이는 도대체 뭐 한 거니? 아, 고라니들이 우리 먹으라고 그랬나 보다. 너네 못 먹으니까 뜯은 거 먹어. 이러고. 참, 굉장한 고라니들이야. 야, 위는 더해! 위쪽은 더해! 위쪽은 더해! 와, 여기 싹둑이야! 어, <laughs> 여기 전멸이야!
이 새끼를 뜯어먹으면서 그
아, 야, 고라니가 이렇게 좋아해, 명이나물을?
고라니가 타, 그
아니, 이거 매워서 못 먹을 텐데.
고라니가 정보를 뽑는 거였어.
아, 그래서 우리 하강이가 낮에 씨씨티비를 보면 왜 그 위쪽을 자꾸 쳐다보잖아. 우리 올 때, 올, 올, 올 때쯤에서도 막 위에 올라다보고.
낮에서 뜯어먹는 거야, 이 새끼들이. 나 들어갈래. 들어가서 옷 입고 와서.
하, 먹어도 너무 먹었다, 얘들아. 너네 먹어도 너무 먹었어. 아이고, 힘들어. 왜 여기 완전 전멸이야! 여기 전멸! <coughs> 아이고야, 이 새끼들. 야, 우리 팔 거는 남겨놔야지. 어머야. 아, 일 났어. 어머머머머. 싹둑, 싹둑, 싹둑. 싹둑, 싹둑, 싹둑. 아이고야, 겨울 동안 배고픈는갑다. 야, 야, 그래도 조금만 먹지. 아, 야. 얘들이 큰 건 안 먹어요. 큰 건 안 먹네. 애기들 싹 나온 거. 이거는 이제 애기 때 뜯어 먹어서 와서 끝이 누래졌고. 아, 순은 안 맵잖아. 순은 안 매우니까 어린 순들을 다 먹은 거야. 와, 큰일 났어. 주문을 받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. 아이고야. 고라니들아, 우리만 배 터지게 생겼다. 어? 우리만 배 터지게 생겼어. 아, 오마이갓, 오마이갓, 오마이갓.
야, 겨울 동안 배가 고팠다 이거지? 아, 그래. 많이 먹어라. 니네 땅인데 뭐 원래. 니네 먹어. 먹고 남은 거 팔게. 실험 정신이 강한 우리 집 농부의 작품이에요. 여기에 차광막을 씌워서 한번 음, 얼마나 오래 할 수, 갈, 가는지, 얼마나 오래 가는지 볼 거래요. 어, 또 언제 이런 걸 했지? 정말 부지런쟁이 농부예요. 아, 그나저나, 아, 그나저나 우리는 올해 명이나물을 얼마나 수확할 수 있을지 예측하기가 어려워졌어요. 고라니가 노나 먹자는데 노나 먹어야지 어쩌겠어요. 개들도 뭐 겨울 동안 먹을, 먹을 게 없었대는데 더 크면 안 먹으니까 더 크면 안 먹으니까 봐줘야죠 뭐. 아마 우리 하강이가 낮에 묶여있을 때 와서 먹는 것 같아요. 밤에는 맨날 위로 올라가니까 먹을 수가 없을 것 같고. 와, 그냥 입구에서 딱 여기서 서서 먹기 딱 좋게 뜯어 잡섰네요. 아, 그래라, 먹어라. 하강아! 우리 하강이는 왜 누나한테는 안 와? 어? 화강! 가버리네? 쟤는요, 형밖에 몰라요. 형이 최고예요. 이 세상에서 쟤는 정말 너무해. 와, 명이나물 올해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.